이라크군의 전차 중에는 이니그마란 전차가 있었어요.
네.
이게 티 오십오에다가 바깥쪽에 증가 장갑을 댄 나름 최신 개량형 전차였거든요. 요걸, 요거까지 갔는데 요, 얘네까지 잡아버린 거야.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있어요.
네네.
이때 사우디군이 두 종류의 대전차 미사일을 쐈어요. 하나는 토우를 쐈었고 하나는 프랑스제 밀란 대전차 미사일을 쐈는데, 토우 대전차 미사일은 이니그마를 격파했대요.
네. 어.
근데 밀란은 이니그마를 격파를 못했대요.
이거 좀 약한 건가?
아, 이게 왜냐하면 요 미사일 사진을 보세요.
네네.
토우 미사일은 미사일 앞에 무슨 막대기 같은 게 쭉 삐쭉 나왔죠.
아, 네.
음. 근데 밀란은 어때요?
이거 <laughs> 방망인데?
그냥 뭐, 어, 그냥 뭐 나온 게 없지.
네.
이 앞에 쭉 나온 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이게 standoff probe라고 해서 증가 장갑, 증가 장갑이 반응 장갑이거든.
네네.
그러니까 이 앞에 쭉 나온 이 막대기가 반응 장갑을 먼저 건드려서 폭발시킨 다음에 본 미사일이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뚫, 폭발하고, 아, 이중으로.
어, 이중으로.
아,
근데 밀란은 그게 없었기 때문에 밀란은 방어를 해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때 다국적군도 사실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공군이. 그래서 항공기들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가 튀어나가서 바로 이 이라크군 증원부대를 이제 아작을 내버리죠, 여기서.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라크군으로서는 더 이상 버틸 재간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증원부대가 가족 카푸지에 도달도 못하고 격파돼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카푸지 방면의 모든 이라크군들이 쿠웨이트 쪽으로 도주를 합니다.
도주.
네. 그래도 지금 카푸지 시내에 있는 이라크군은 아직 저항을 하고 있었어요.
얘네는 어떻게 나갈 수도 없으니까.
네, 네, 네.
예.
그래도 이 이라크군이 카푸지 시내에 있었던 애들은 고립됐잖아. 쥐도 뭐예요? 몰리면 싸우잖아요. 저항을 한다고요. 격렬한 저항을 해요. 그래서 알피지나 뭐 티 오십오 전차 가지고 저항을 해가지고 여러 대 저기 사우디군 장갑차가 불타올라요.
음.
음. 근데 사우디군이 생각을 했죠. 야, 지금 저 카푸지 시내에서 매복하고 있는 이라크군을 처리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탈환이 힘들다. 그래서 어떡합니까? 여기서부터 무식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모든 건물을 토우 미사일로 날려버리는 접근을.
그럼 우리 해병대, 어떻게?
응.
옥상에 있는 해병대.
그러니까 그, 그 근처까지 날려버려요. 근데 곳곳에 사실 이라크군 기계화 부대가 좀 숨어 있긴 했었어요. 카푸지 시내에서.
네네.
이때 미 해병대 정찰팀이 숨어 있었던 그 건물 근처로 이제 이라크군 장갑차가 또 나타났었어요. 와이더블유 오삼일이라고. 요게 열일곱 대가 나타났는데
와이더블유 오삼일이 뭡니까?
요게 중국제 장갑차예요.
아, 어.
근데 얘가 누구한테 걸렸냐? 얘가 해리어한테 걸립니다.
아이고, 이거.
해리어한테 그대로 걸려서 해리어가 이 열일곱 대를 전부 다 아작을 내요.
아, 토끼가 독수리한테 걸렸네.
예. 그리고 바로 이 순간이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그 해병대, 고립되었던 해병대 정찰팀 있죠.
네네.
탈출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어요. 그래서 잉그램 상병이 부하들한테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야, 모든 중장비 다 내버리고 소총만 들고 튀어. 그랬어요. 그 다음에 오렌지색 식별천 있죠.
네네.
그거 입에 물고서 뛰었어요.
네.
그래서 전부 다 사지를 탈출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이라크군이 사실 저항을 해요. 그 구식 장비도 있었거든요. 소련제 투 에스 원 백이십이 밀리미터 자주포라고 이 구식 장비까지 동원을 해서 이라크군이 격렬하게 저항을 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네. 음.
왜냐하면 그 아까 말씀드린 사우디군이 모든 건물을 토미사일로 날려버렸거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되는 게 뭐냐면 일단 뭐예요? 처음 초반에 민간인을 대피시켰잖아.
네네네.
대피시켰기 때문에 이런, 이런 작전이 가능했겠죠. 아무튼 격렬하게 저항을 했지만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사우디군이 카푸지를 완전히 점령합니다.
음. 아빠한테 전화했겠어요?
예, 이때 이라크군이 다 저, <laughs> 항복하고 아, 아버지한테 전화해요. 진짜. 뭐라고 했냐? 아버지, 카푸지가 해방됐으나 이렇게 안 했어요.
아, 뭡니까?
폐하, 폐하의 도시 카푸지가 드디어 해방이 되었습니다.
아빠는 뭐라고 했을까?
아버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네.
야, 내 말대로 해. 일단 포로 학대하지 말고 포로 깨끗이 씻기고 깨끗하게 옷과 식사 제공해. 그리고 그 전에 절대 포로 가혹행위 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 역시 왕다운 면모를 가지고 있네.
왜? 우리는, 우리는 그런 미개한 군대가 아니라 이거야.
아.
<laughs> 아무튼 이제 그래도 잔, 그러니까 아직 그 잔당들이 조금 남았지만 곧 다 이제 평정이 돼요. 평정이 되고 완전하게 이제 카푸지는 사우디군의 수중에 들어갔죠.
그럼 이제 깨끗하게 카푸지 전투는 네.
끝이 났습니다. 완전 종결이 됐죠.
그러면은 피해 상황이 꽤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푸지 작전, 그러니까 카푸지 시내에서만 벌어진 그것만 놓고 보면은 이라크군은 전사 약 육십 명, 포로 사백육십삼 명, 그 다음에 전차 서른두 대하고 장갑차 칠십 대, 자주포 두 대를 잃었습니다. 반면에 사우디군, 그러니까 아랍 합동군은 전사 열여덟 명, 부상이 오십 명, 그 다음에 장갑차 일곱 대, 그 다음에 전차 두 대를 잃었어요.
네네. 아, 뭐 이라크군에 비하면 경미한 수준이네요.
네. 그리고 전체, 그러니까 서부하고 동부를 다 봤을 때, 서부하고 동부 방면의 모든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라크군은 적어도 어, 요, 이 이라크군 반격으로서 이라크군은 약 이천의 전사자와 삼백 대의 기갑 차량을 잃은 걸로 이제 추정이 됩니다.
네. 네네. 아, 후세인은 그때 그럼 뭘 하고 있었을까?
자, 후세인은 이제 요게 안 되니까 이제 이 자기의 최후의 카드가 안 먹혔으니까 아마 이제 이때부터는 후세인도 별, 별다르게 할 방법은 없었겠죠. <laughs>
그럼 그 전투 이라크군은 어떻게 됐습니까?
일단 이라크군이 이렇게 해요. 이, 이, 이렇게 가다간 우리가 안 된다. 지금까지 기계화 부대를 집결시켜놨더니 아까 비오십이한테 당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보급품하고 기계화 부대를 분산시켜놔요. 최대한 분산시켜요. 그 다음에 사령부도 옮기기 시작하고 정기적으로 사령부로 옮기고 곳곳에 왜 모형 전차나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다국적군을 속이려고 해요. 근데 무엇보다도 후세인은 이 작전을 실패해서 정말 후세인이 화를 많이 냈다고 하더라고요. 왜? 미군 포로를 못 잡아가지고.
걔 꿈이 이게 미군 포를 잡는 건데.
그렇죠. 미군 포로 천 명만 잡으면 된다고 그랬는데 이걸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있어요. 이라크군이 무려 서른여섯 시간 동안 카푸지를 점령했다는 사실은 변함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 카푸지 전투를 지금도 이라크는 뭐라고 하냐면 위대한 신화적인 승리라고 아직도 선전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전체적인 카푸지 전투에 대한 어, 이 다국적군 이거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 사실 미군이 그랬잖아요. 노만 슈워츠코프 장군이 뭐라고 그랬냐면 이라크 육군은 사기도 낮고 훈련도도 떨어져서 화학무기를 제외한 두려울 요소가 없다라고 얘기했었어요. 처음에.
네.
어, 그 다음에 저 정도 이라크군이면 사우디 군을 비롯한 아랍 합동군으로서도 충분히 대적이 가능하다고 얘기했죠. 그쵸? 근데 이거 변명이죠.
네.
이거 까딱 잘못했으면 뭡니까? 큰일 날 뻔했죠. 만약에 지금 이라크군이 두 번에 걸쳐서 증원부대를 투입했잖아요.
그렇죠.
그 증원부대 투입이 제대로 먹혀서 알 미샤판까지 뺏겼다고 생각해봐요. 이건 완전히 큰일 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라크군 올 때 좀 항공전력 좀 보내서 똑같이 좀 초기 대응을 좀 막아줬다면
네. 그러니까 초기 대응을 못했던, 그러니까 카푸지 전투가 끝나고 나서 초기 대응 부실에 대한 비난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미군 사령부가.
그거 한 번 겪어봤으면 알 텐데 그 두 번이나 그러네요.
네. <laughs> 네, 그렇죠. 노만, 그러니까 슈워츠코프 장관 이거, 야, 다른 부대 쭉정이 부대 필요 없어. 우린 뭐만 깨면 돼? 공화국 수비대만 깨면 돼. 이거에 경도돼 있었다고, 이 사람이.
아,
그리고 나중에 이런, 이런 것도 있어요. 아랍 합동군한테 오히려 이런 얘기도 했대요. 야, 너네끼리 알아서 못해? 이런 얘기도 했대요.
아, 아, 후일담으로.
어, 너네끼리, 어, 너네끼리 알아서 못해?
아,
꼭 우리가 뭐 비행기 보내줘야 돼? 이런 얘기도 막 볼멘 소리를 자기 측근한테 했다는 얘기도 있었어요.
야, 이 정도면 니들 알아서 할 수 있잖아.
어, 그렇죠.
이것까지 형이 가서 해줘야 되냐?
그렇죠, 그렇죠.
좀 작작해라, 작작해.
<laughs> 그렇죠.
뭐 이런 거 아니었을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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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얘기를 하니까 칼리든 야, 난마 호적에서 파게 생겼다, 난 지금.
어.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근데 뭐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미군 여성 포로 때문에 어떤 문제가 좀 있었다는 얘기가 있었, 예.
네. 네. 네, 네. 삼십일 일 밤에 제십팔 공수군단 수송 트럭 중에 하나가 길을 착각해서 카푸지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두 명의 미군 병사가 이라크군 포로가 됐는데 그 중에 한 명은, 한 명이 또 여자야. 여군 병사, 어, 멜리사 레스번 닐리라는 상병이에요. 스무 살짜리였는데. 그러니까 최초의 여군 포로라는 점 때문에 아주 큰 이슈가 됐어요.
아, 네네.
그래서 당시 티비 인터뷰가 뭐가 나왔냐면은 그 멜리사 아버지가 나와가지고 차라리 죽는 편이 나을 수도 있다라고 막 이런 얘기까지 했대. <laughs> 그, 그, 그리고 풀려났어요. 풀려났는데 방송국에서 인터뷰 제안을 했다고. 십만 달러 줄 테니까 인터뷰하자고. 근데 이거 인터뷰 전부 다 거절했다고 하더라고. 영원히 함구했다고 하더라고. 뭐 제 생각엔 좀 많이 좀 허, 험한 일을 겪었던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근데 전쟁이란 건 원래 그런 거니까.
아, 이렇게 해서 걸프전 중에 카푸지 전투 시즌 원과 시즌 투 이렇게 끝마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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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랍군과의, 아랍군과의 대결 한번 우리가 화끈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 샤를 세아님께서 전체적인 평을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네. 아무리 쭉정이 부대라도 기습은 무섭다.
기습은 무섭다.
기습은 무섭다. 그리고 기습에 대처할 능력이 없으면 속수무책으로 당한다. 이거 봐요. 후퇴하기는 쉽지만 탈환하기는 백 배 힘들다고요.
또 있지 않습니까?
네, 뭡니까?
항공전력을 무조건 갖춰야 한다.
아, 그래, 뭐니 뭐니 해도 에이텐하고 아파치.
또 있지 않습니까?
인정합니다. 솔직히 만약에, 솔직히 그때 아파치 한 다섯 대만 있었으면 어떻게 해볼 수 있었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들더라고, 솔직하게.
네. 그냥 뭐 굳이 전차, 장갑차 뭐 보낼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그렇죠?
솔직히 인정합니다.
또 이 카푸지 전투를 통해서 야시장치에 대한 개발이 굉장히 미군이,
네. 네. 어, 일시네요. 이 걸프전을 계기로 미군은, 그러니까 사실 미국은 베트남전 이후로 느낀 게 뭐였냐면 밤을 지배해야지 전쟁에 승리한다는 걸 알았거든. 근데 걸프전을 겪으면서 다시 한번 느끼죠. 그래서 그 이, 이 이후에 있었던 이천삼 년 이라크 전쟁 때는 거의 모든 작전이 야간에만 이루어질 정도로 야시 장비가 아주 대거 보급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걸프전 중에 카푸지 전투 원, 투를 끝마쳤습니다.
네. 네.
자, 다음 주부터 원터치
다음에 제가 이 완타치는 이제까지 우리가 개발했던 전차, 그다음에 일본이 보유하고 개발했던 전차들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몽땅, 여지껏 몽땅 다.
예, 다. 예, 떼거지로.
누가 누가 이기나?
예, 누구 게 더 좋아. 뭐 이런 거.
야, 이거, 난 이거는 어렸을 때 자, 초등학교 때, 예, 각자 장난감, 뭐, 로보트니 뭐니 다 갖고 와가지고 서로, 야, 난 이게, 이게, 와, 진짜 이거야.
<laughs> 예, 예. 그렇죠. 아, 그렇, 그렇지. 진검승부 해봐야지. 야, 일단 붙여봐야 돼.
아, 진짜 우리는 진짜 이거 밀덕들의 어른들의 놀이터야.
<laughs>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죠?
예.
자, 그럼 마무리 하셔야죠.
네, 마무리 큐 주십시오.
큐!
<laughs> 이건 더 적응이 안 돼, 내가.
아, 좀, 아, 좀 잘 해요.
<laughs>
다시, 다시 한번 다시. 자, 시, one, two, three, four. 안 되네, 안 돼.